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 부모와 교사는 개입을 해야 할까요? 이를 결정하는 데는 다음의 질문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의 행동이 자기 자신이나 타인의 안전 혹은 재산을 저해합니까? 두 번째, 아이의 행동이 파괴적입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의 행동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합니까? 만일 이 질문에 하나라도 예 라고 대답하셨다면 부모와 교사는 반드시 개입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아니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이에게 굳이 행동 변화를 요구할 필요는 없죠. 그런데 위의 기준과 더불어 부모와 교사는 다른 부분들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아이가 보이는 문제 행동이 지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할 만큼 중요한지 따져봐야 해요. 이를 중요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만일 아이가 학교 운동장에서 돌을 던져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누가 다친 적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를 비추어 봤을 때 저런 행동들이 혹시 타인을 다치게 하거나 기물을 파괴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느껴진다면 중요성의 원칙에 따라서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그리고 이런 행동이 일어날 때 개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러한 개입의 기준은 얼핏 보면은 단순하고 명확해 보이지만 부모와 교사의 개인적인 가치관, 과거 경험 혹은 사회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개인차는 있을 수 있어요. 아이를 둘러싼 성인들이 비슷한 기준을 가지게 되면 아이는 뭐 이거는 뭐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안 된다 그러니까 하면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좀 혼돈감 없이 행동을 지킬 수 있지만, 만일 각각의 기준이 다 다르다면 아이는 무척 혼돈스러울 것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적인 메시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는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모와 교사의 기대, 규칙을 설명해 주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 메시지는 세 단계로 구성이 돼요. 첫 번째는 반영하기인데요. 이거는 아이의 관점 혹은 욕구를 인식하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떤 목표, 어, 욕구가 있어요. 만일 이거를 음, 적절한 방법으로 성취하도록 가르치고자 한다면 교사나 부모는 우선 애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아이의 욕구가 무엇인지부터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만일 성인이 아이가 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성인은 아이에게 음, 자신, 아이의 욕구 혹은 주변 사람의 욕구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보다 생산적이고 적절한 대안적인 행동을 결정하고 가리키는 게 보다 쉬워질 거거든요.
반영하기는 우리 앞서서 배웠는데요. 기억나실 거예요. 행동 반영, 부영 반영, 또 정서 반영이 있었죠. 이것들, 뭐 이 세 가지 모두 혹은 그 중에 하나 사용해서 반영하기를 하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반영을 해줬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요. 성인이 아이의 관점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성인이 일반적으로 어, 쟤 왜 저러지? 라고 생각했던 거에서 아, 쟤가 이러저러한 욕구 때문에 저렇게 행동했구나 라고 하면 확실히 화는 덜 나게 되거든요. 또 두 번째로는 아이에게 부모나 교사가 너를 이해하고자 해 하고 노력한다라는 신호를 보여주는 거예요. 셋째로는 반영하는 동안 시간을 벌 수 있어서 부모나 교사가 흥분하고 처벌을 하는 거를 막아주는 그런 이점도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반영은 아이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행동이기도 해요. 첫 번째 반영하기가 있었다면 두 번째로는 설명하기와 이유 제시하기입니다. 개인적 메시지의 두 번째 단계는 부모나 교사의 정서, 감정을 표현하고요. 아이의 어떤 행동이 그러한 감정을 유발시켰는지, 그리고 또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엄마를 자꾸 툭툭 때려요. 그러면은 아우, 때리지 마 이렇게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정서, 그 부모가 느끼는 정서, 그리고 이유 설명해 주라고 했잖아요. 너가 때리면 나는 화가 나. 때리는 건 아프기 때문이지. 혹은 어, 엄마가 전화를 하는데 계속 아이가 전화기를 뺏으려고 한다거나 옆에서 시끄럽게 떠든다면 네가 방해하면 나는 기분이 나빠. 왜냐하면 말소리가 잘 들리지 않거든. 이런 식으로 어, 성인의 감정과 그리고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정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는 사람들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반응하기도 한다라는 것을 아이에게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아이는 뭐 엄마를 그렇게 방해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이런 행동이 어, 상대에게는 좀 성가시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것도 아이는 알아야 될 필요가 있죠. 이를 통해서 아이는 보편적인 감정뿐 아니라 개인적인 감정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면서 정서적인 성숙을 이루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나 교사가 감정을 언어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은 아이들로 하여금 자신의 감정이 말로 표현될 수 있고 또 말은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하는 만족스러운 수단이라는 것도 배우게 하는 그러한 효과도 있습니다.
일단 성인이 자신의 정서를 표현하고 나면요, 어떤 행동이 그런 반응을 불러일으켰는지 알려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많은 아이들이 음, 나의 행동이 상대에게 어떠한 반응을 유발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된 행동을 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성인은 아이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이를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렇게 돼야 아이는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할지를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의자에서 뛰면 "아, 너 그렇게 나대면 나 진짜 짜증나." 혹은 어, 그렇게 에, 하는 것보다는 어, 너가 의자 위에서 계속 뛰는 게 나를 좀 성가시게 하는구나 라고 말해줄 때 자신의 어떤 행동이 상대를 괴롭히는지 보다 잘 알게 어, 될 것입니다. 규칙 제시하기 단계가 있는데요. 규칙 제시하기는 특정한 상황에서 적절하게 행동하는 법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 메시지의 세 번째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죠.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자기중심성도 높고요. 경험도 부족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한테 어떻게 해야 해 라고 말해주는 건 아주 중요하죠. 음, 성인이 말해주는 대안 행동이 바로 아이에게는 따라야 하는 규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규칙은 개인적 메시지에서 아이에게 어떻게 행동하라고 말해주는 행동 지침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아이에게 어, 걸어서 가거라, 혹은 옷을 내려라, 훌라후프는 함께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해주는 거죠. 규칙을 제시할 때는 아이들이 따를 수 있는 합리적인 수준의 규칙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모두에게 유익한 규칙이어야 하고요. 또 규칙을 제시할 때는 정확하게 분명하게 정의되어야 합니다. 어른들은 자주 어, 착하게 굴어, 사이좋게 <laughs> 놀아 이런 얘기하는데 요거는 사람마다 다 해석이 다른 애매모호한 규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말할 때 분명하게 얘기해 주시고요. 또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제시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뛰지 말아라 대신에 걸어라 라고 하는 게 듣기에도 훨씬 좋죠. 이런 개인적 메시지 사용은 아주 아동 훈육에 있어서 중요한 방법이지만 여러 가지 주의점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요, 길게 장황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개인적 메시지는 간단하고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길고 어려운 이야기 듣는 거 아주 싫어하고요. 그리고 무시해요. 이왕이면 간결하게 표현하는 방법 연구하시는 거 필요하겠어요. 두 번째, 실수할까 두려워서 개인적 메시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개인적 메시지를 사용해야 하는 그 순간에 갑자기 말문이 막힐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 혹시 아이 앞에서 내가 더듬으면 어떡하지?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순서 틀리면 어떡하지? 그래서 아이가 나를 우습게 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자꾸 안 쓰려고 해요. 하지만 자꾸 연습을 해야 더 잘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은요, 멀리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멀리서 소리치듯 이야기하는 거는 별 효과가 없어요. 멀리서 말하기보다는 빨리 아이 쪽으로 달려가서 얼굴을 마주보고 말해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또 네 번째 주의해야 될 거는 기대를 가장해서 말하는 거. 음, 특히 허용적인 성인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어, 아이에게 어떻게 해 라고 말하는 게 꼭 명령 같아서 불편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성인들은 규칙을 제시할 때 지시어를 사용하지 못하고 질문처럼 말해요. 예를 들면, 자, 이제 치우자, 치워 라고 말해야 될 때 지금 치울까? 치울래? 혹은 이제 치워야 되지 않을까? 치우자, 좋지. 혹은 아, 우리 교실이 지저분한 거 너도 싫지? 요런 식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이런 식의 질문을 받았을 때 자신들이 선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싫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규칙을 제시할 때는 명확하게 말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좋습니다.